통계 기초특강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순열과 조합입니다. 순열과 조합 문제는 보통 순열, 조합 따로따로 나오진 않고요. 문제 안에서 여러분들께 아이디어를 묻게 되는데요. 특히 중복 조합 문제가 자주 나온다. 그래도 순열이 뭐고 중복 순열이 뭔지 또 저런 식은 어떻게 나왔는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, 이처럼 다섯 개에서 두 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이 경우를 순열이라고 하고, 지금처럼 다섯 개에서 두 개를 순열로 계산한 수, 그러니까 순열의 수라고 하죠. 엔피알. 이 기호를 보면 순열로 나열한 수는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. 우리 다섯 개라는 건 A, B, C, D가 있어요. 이 중에서 두 개를 택하는 거죠. 보통 두 개를 택할 때 여러분들은 A를 택하기도 하고 B, E까지 첫 번째 택할 수 있는 값이 있죠. 그리고 A를 택하고 나면 B, C, D, E 중에 하나를 택하지 않을까요? 또 B를 택하고 나면 A, C, D, E 중에 하나를 택하겠죠. 이렇게 해서 우리는 A, B, C, D까지. 그 결과 A, B를 택할 수도 있고 또 A, E, B, A 이렇게 택할 수가 있어요. 총 가지수를 세어보니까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값 다섯 가지 곱하기 그걸 제외한 두 번째는 네 가지, 오 곱하기 사, 이십이 나왔어요. 지금의 이 계산한 거를 그대로 이제 문자로 바꾼 겁니다. n개 중에서 알개를 선택하고 싶어요. 그러면 n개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개 이렇게 해서 알개라는 단어는 사실 두 개인데 그 두 개라는 게 네, 전체에서 알 마이너스 일만큼 뺀 거잖아요. 보이기에 복잡해 보여서 그렇지 결국 순서대로 계산을 한 거다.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십 피 오다. 그러면 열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아서 순서대로 나열한 수는 얼마예요? 라는 거죠. 그러면 처음에 열 개, 아홉 개, 여덟 개, 일곱 개, 여섯 개 이렇게 그래서 다섯 개를 뽑아서 정리합니다. 이런 뜻이에요. 잘하셨죠? 그런데 그 결과를 지금 n factorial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누는 건데요. 이렇게 또 나왔네요. 이때 factorial이란 순열인데 내가 갖고 있는 n개를 다 나열할게요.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아래 보니까 엔피엔, n factorial, n개를 다 나열할게요. 그래서 n부터 일까지 쭉 나열한 거죠. 지금 이 식을 보니까 어, 다시 십에서 육까지 나열을 한 과정에서 제가 뒤에다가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계산하고 넣은 만큼 나는 나누면 되잖아요. 이렇게 계산하면 위에는 십 factorial 전체에서 오 factorial을 나눈 격이 됐죠. 이 식이 동일한 식이다라는 겁니다. 아, 그랬구나. 네. 그러면 엔피알 하면은 n개 중에서 알번, 알개를 선택한다라고 해서 알만큼, 알 마이너스 일만큼이지만 내려서 곱하면 된다는 거죠. 네, 좋습니다. 이 중에서 이건 뭐예요? 나는 n개가 있는데 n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았대. 그러면 여러분들 앞에서 했던 것처럼 n factorial에서 n 마이너스 영 factorial로 나누면 되죠. 그러니 어? n factorial을 n factorial로 나누니까 일이네. 네, 그래서 이번에 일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또 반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영 factorial은 일이 될 수 있을까요? 그래요. 아마 여러분들이 이러한 생각들을 좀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이 기호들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영 factorial이 일이에요 라는 이야기를 할 때는 보통 하나도 뽑지 않을 그런 순열의 수는 한 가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중복 순열은 위에서의 순열에서 내가 알개를 중복해서, 그래서 아래 보니까 중복을 허락하여 알개를 선택한다 라고 돼 있어요. 앞서는 뽑은 거를 빼고 아홉 개, 빼고 여덟 개였는데 이번에는 그걸 다시 집어넣는 거죠. 다시 말하면 복원이라는 단어 기억나시죠? 복원 추출인 거예요. 우리 열 개에서 다섯 개를 중복해서 뽑으면 몇 개가 나와요? 라는 거니까 다섯 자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열 가지 곱하기 열 가지 곱하기 열 가지 곱하기 열 가지 곱하기 열 가지. 그래서 십의 오 제곱이다 라는 거. 이렇게 해서 순열 잘 기억하셨고요. 그 다음에 조합입니다. 조합은 앞서 순열과 비교해보면 순서와 관계없이 라는 조건이 들어있어요. 즉 다섯 개에서 A, B, C, D, E가 있는데 순서와 관계없이 나는 두 개만 뽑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순열을 기억하시면 A, B와 B, A는 다른 거죠. 순열의 입장에선. 그런데 조합의 입장에선 둘 다 A와 B를 한 번에 뽑은 거예요. 이렇게 따지니까 두 개씩 뽑을 때는 두 개씩의 순서가 짝이 지어지는 것 같아요. 다시 말하면 이 factorial만큼이 그 안에 묶여 있는 거죠. 따라서 왼쪽에 식을 보니까 오 씨 이는 오 피 이를 이 factorial로 나눌래요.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. 참고로 반대로도 해석이 됩니다. 여러분들 오 피 이가 뭐죠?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순서를 고려하는 거잖아요. 그때 이렇게 해석하시나요? 먼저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. 그러면 A, B 이렇게 뽑아. 그리고 A, B한테 순서를 주는 거지. 너 이제 A, B 하자. 너는 B, A 해. 그러니까 곱하기 이 factorial을 합니다. 이것도 아마 연결을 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와 같이 오 씨 이 또는 엔씨알을 엔피알을 계산해서 알팩으로 나눈다 라는 거. 그리고 왼쪽에 보니, 오른쪽에 보니까 여러분들 좀 새로운 기호가 보이는데 이 기호는 중고등학교 때 따로 우리가 학교에선 가르치지 않습니다. 그런데 공부할 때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서 엔씨알과 같은 기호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얘를 엔씨알로 읽을 것이냐? 영어로는 N choose R이라고 읽어요. N choose R. 그럼 N개 중에 R개를 선택한다 이런 뜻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 한번 그래서 계산은 어떻게 하는데요? 어, 계산이요. 간단하게 하나만 본다면 오, 씨, 이다. 그러면 오, 씨, 이다. 그러면 오 곱하기 사를 순열을 이 팩으로 나눈다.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 순열에서 앞서 했던 n factorial을 r factorial 나누는 거를 이렇게 통으로 넣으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누는 거랑 같다. 그리고 얘를 O choose 이라고도 쓴다 라는 겁니다. 여기까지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순열을 조합을 공부하다 보면 제가 계속 조합이라고 얘기했나요? 엔씨알이라고 얘기했죠. 조합을 공부하다 보면 약간의 조금 더 필요한 기교들이 있어요. 그거를 한 번만 설명해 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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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일, 삼, 삼, 일. 오, 뭐죠? 그래요. 파스칼의 삼각형이죠. 파스칼의 삼각형의 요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시면 어떠한 것이든 처음에 안 뽑을 확률은 영이다. 모두 뽑을 확률은 아, 일이다. 모두 뽑을 확률도 일이다. 그래서 내가 n개 중에 n개를 뽑을 가능성은 한 가지, n개에서 하나도 뽑지 않을 가능성은 한 가지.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좌우 대칭형이에요. 그래서 내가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아요랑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요랑 같더라. 이제 이게 좌우 대칭이니까. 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뽑는 거랑 n개 중에 n 마이너스 r개를 뽑는 개수가 같아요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제일 복잡해 보이는 게 이 식이거든요. 이 식은 뭐냐? 오른쪽으로 와서 너 삼하고 삼 있지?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육이지? 그 밑에 나열될 일, 사, 육, 사, 일이 만들어지는 원리야. 이런 뜻입니다. 이 전에 있었던 R과 알 마이너스 일 번째를 더하면 그 다음번에 R번째의 값이다. 이런 거예요. 어, 알겠어요. 네, 이제 조합에 대한 이야기 제가 좀 많이 해드렸으니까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마지막 시험에 잘 나온다라고 했는데 긴장되시죠? 네, 중복조합입니다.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, 중복을 허락하여 알개를 택하는 조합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때 중복 때문에 제가 숫자를 좀 바꿀게요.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를 택하는 조합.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그러면 서로 다른 세 개라는 건 A, B, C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중복을 할 거예요. 그런데 다섯 개를. 그럼 여러분들한테 다섯 개를 중복해서 나열하세요. 그러면 아, 세, 택, 택하세요. 그러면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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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부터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A를 다섯 개 다 택했다. 쭉 내려가서 어디까지요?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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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이와 같이 나열이 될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케이스는 중복 조합입니다. 순서는 없어요. 그래서 뭐 A가 앞에 모이고 B가 중간, C가 뒤에 모여도 상관이 없어요. 순서랑 상관없이 A가 몇 개, B가 몇 개, C가 몇 개야 라는 이야기니까. 그리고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택하는 조합은 오, H, 아니다. 삼, H, 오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삼, H, 오 이렇게 쓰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가 됐는데 왜 삼 에이치 오를 계산할 때 삼 더하기 오 빼기 일 씨 오인가요? 하고 질문하신 분이 분명히 계셔요. 그리고 궁금해서 지금 귀 기울이고 계실 거예요. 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. 여러분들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저 에이비씨를 제가 다섯 개 선택할 거예요.
그러면 선택한다라는 것 중에서 순서가 없으니까 다섯 개의 자리가 있다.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자리가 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A를 두 개, B를 두 개, C를 하나를 선택한다. 그러면 순서는 필요 없으니까 이 앞자리 두 개에는 A 놓고 중간에 B 놓고 끝자리엔 C를 넣고 이렇게 선택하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C, C, A, B, B 이렇게 선택한 사람이 있다. 그러면은 앞자리에 A 놓고 B에 두 개를 B에 놓고 끝자리에 C를 두 개 넣고 이렇게 선택해도 되는 거잖아요. 여기서 힌트가 하나 있는데 지금 다섯 개를 나열을 하는 요 케이스 안에서 어디까지는 A고 어디까지는 B야. 이렇게 여기까지는 A고 여기까지는 B고 나머지는 C야. 이렇게 지금 블럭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. 즉 값이 들어갈 다섯 개의 자리와 그 다음에 A, B, C를 나눌 블럭 두 개, 총 일곱 개의 자리가 보이는데요. 그 중에서 만약에 나는 B만 다 계산하고 싶어. 그러면 그 블럭이 앞에 두 개, 앞에 자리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 다음에 뒤에 자리 이렇게 놓이면 그 사이에 내가 들어갈 값은 B밖에 없네요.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제 말이 이해되실까요? 따라서 이 해석을 수학적으로 옮기면 원래 다섯 개의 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세 개의 자리를 구별할 블럭 두 개, 그러니까 삼 빼기 일 블럭 두 개의 자리 안에서 몇 개를 내가 만드는 거야? 오, 네. 원래 블럭 두 개를 어디다 놓을 것인가 이런 뜻이에요. 블럭 두 개를 어디다 놓을 것인가. 그런데 이 값에서 지금 반대로 추가를 하면 결국 다섯 개에서 일곱 개 C이니까 다섯 개 더하기 삼 빼기 일 씨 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블럭을 놓던 아니면은 숫자를 나열하는 걸 놓던. 지금 제 설명을 다시 일반화해 볼게요. 위로 올라가 보세요. 그러면 여기에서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중복해서 뽑기만 할게요. 이때 세 개에서 필요한 블럭 두 개가 필요하니까 삼 빼기 일이 있었던 거고요. 다섯 개는 자리니까 오를 그대로 더해준 게 되는 거죠. 순서상 삼 더하기 오 빼기 일이라고 나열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원래는 블럭 두 개를 놓거나 아니면은 어떤 개수 다섯 개를 놓는 그런 해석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선택할래요? 다섯 개를 선택할래요? 그래서 현재는 다섯 개를 선택하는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. 엔에이치알은 엔 플러스 알 빼기 씨알.
혹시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을까요? 중복 조합에 대한 이러한 해석이 조금 이해가 되면 왜 n 더하기 r 빼기 c r인지 알게 되니까 문제를 풀기가 쉽다라는 거죠. 준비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다섯 명의 남자와 두 명의 여자로 구성된 그룹으로부터 두 명의 남자와 세 명의 여자로 구성되는 위원회를 조직하려고 한다. 그러면 다섯 명의 남자분이 계시고 일곱 명의 여자분이 계시는데 이 중에서 다섯 명을 뽑고 싶은 거죠. 단 그 안에 남성분이 두 분이고 여성분이 세 분인 거죠. 이와 같이 위원회를 구성하는 총 몇 가지인가? 그러면 직관적으로 남자 두 분은 다섯 명 중에서 뽑아야 되겠죠? 단 순서는 없어요. 뽑기만 하면 되는 거죠. 여자 세 분은 일곱 명 중에서 뽑으면 되는 거죠. 일곱 명 중에서 뽑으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함께 뽑아야 되니까 동시에 뽑으면 된다. 이렇게 됩니다. 아, 오 씨 곱하기 칠 씨 삼. 이렇게 여러분들이 순서 없고 뽑기만 하면 될 때 combination 조합을 사용한다. 계산 좀 할게요. 네, 오른쪽으로 오세요. 아래에 풀이가 있지만 오 씨 이는 어떻게 계산해요? 그러면 오에서 두 개를 나열을 하는 순열이에요. 그래서 오 곱하기 사. 그런데 그 중에 중복되는 것들을 이렇게 묶어야 되니까 이 factorial로 나누는 거다. 그 다음에 칠 씨 삼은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일곱 개에서 세 개를 순열로 뽑는 건데요. 다 그런 거 싫어요. 그러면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이렇게, 아, 오죠. 이렇게 일렬로 떠도독 곱한 다음에 삼 팩을 해서 계산한다 라는 겁니다. 계산하실 때도요. 최소로 좀 정리해 주세요. 아래 보니까 이렇게 이로 이, 삼, 이, 육, 십 곱하기 아, 삼, 이, 육, 영, 일이죠. 죄송합니다. 칠, 오, 삼십오 곱하기 십에서 삼백오십까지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마무리까지 해야 된다. 일 번 문제 잘 푸셨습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똑같은 크기의 사과 열 개를 다섯 명의 어린이에게 나누어 주는 이렇게 방법의 수. 오른쪽에 단 n choose r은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조합의 수다. 그러니 이 기호를 보면 n, c, r이다. 이런 거죠. 내 눈에 사과 열 개랑 어린아이 다섯 명 있어. 그러니까 십, 씨, 오.
십오 이렇게 선택하고 싶은데 없어, 답이. 이건 잘, 잘 된 거예요. 답이 있으면 큰일 납니다. 그러면 뭐 하지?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똑같은 사과 열 개가 있어요. 사과가 열 개가 있다는 이야기는 이렇게 똑같은 사과예요. 그런데 다섯 명의 어린이가 있어요. A, B, C, D, E 이렇게 다섯 명의 어린이가 있다는 얘기예요. 나누어 준대요. 사실 사과를 다섯 명의 어린이에게 나누어 준다라고 이야기하면 이렇게 줄 것 같지만 어린이의 입장에서 본다면 사과를 받는 거죠. 운이 좋아서 열 개를 A가 다 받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아, 있어요. E라는 학생이 저 열 개를 다 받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다시 말하면 이 사과를 나눠준다라는 말은 얘네들의 name을 이쪽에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따라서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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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가 열 개부터 시작해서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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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가 열 개 이렇게 나열이 돼요, 안 돼요? 돼요. 그러면 A, B, C, D, E라는 다섯 개가 중복을 허용해서 열 개를 선택하는 거죠. 이해가 되실까요? 즉 다섯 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열 개를 선택한다. 네, 이렇게 됩니다. 오 에이치 십입니다. H는 조합의 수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오 더하기 십 빼기 일 씨 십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죠. 오, 십사 씨 십인데 있나요? 있네요. 삼 번. 혹시 다른 기호로 십사 씨 사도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있고요. 앞서 설명했던 열 개를 내가 나열할 거니까 다섯 개를 구분하는 블럭이 네 개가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총 열 개에다가 블럭 네 개를 이용하고 블럭 네 개를 어디다 둘 것인가 라는 해석도 되고 또 반대로 열 개를 어디다 둘 것인가 라는 해석도 된다. 이렇게 앞서 설명했던 거를 다시 한번 해석해 드렸어요. 조합 문제인데요. 이 중에서도 특히 중복 조합 문제로 주어진 문제가 자주 나오니까요. 연습을 좀 자주 많이 해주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에듀윌.